Hey, 새로운 아침이야. 새로운 나인 거야. 꿈만 같던 시작이야. Hey, 어제의 끝자락에 약한 나의 모습을 담담하게 두고 온 거야. 휘몰아치는 바람에 꺾이지는 않을 거야. 어, 여러분 우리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 나의 어제여. 괜찮을 자신 있어 나. 오늘이 시작인 거야. 간절하게 내게 외치는 Hello day. 희미한 빛인 거야. 깊숙한 내 맘속에 갇혀있던 희망이야. Hey, 이젠 놓치지 않아. 외면하지도 않아. 내 꿈에 난 닿을 수 있어. 휘몰아치는 바람에 꺾이지는 않을 거야. Oh. 안녕 나의 어제여. 괜찮을 자신 있어 나. 오늘이 시작인 거야. 간절하게 내게 외치는 Hello day. One by one. 하나 둘 한 걸음 더. One by one. 당당하게 걸을 거야. 이제 꿈꿀 수 있어. 무너지지 않아 나. 새로운 시작이야. 안녕 나의 어제여. 괜찮을 자신 있어 나. 오늘이 시작인 거야. 간절하게 내게 외치는 Hello today. Oh, oh, now it's time to say hello. Hello today.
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우선 인천국제공항 가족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는 가수 흰 박혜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네.
많이 기다리셨어요?
네.
기다리신 만큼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아, 오늘 오면서 굉장히 굉장히 또 기쁜 마음으로 올라왔고요. 어, 오늘 참 어, 굉장히 뭔가 이렇게 활기가 넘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시간대도 그렇고 굉장히 활기가 넘칩니다. 여러분 그렇죠? <laughs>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아, 노래하는데 어, 첫 곡으로 오늘에게 들려드렸고요. 오늘에게 노래 들려드렸는데 인사를 너무 활기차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굉장히 네, 시작부터 네, 아주 큰 힘을 받으면서 노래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사실 저 뒤에까지는 잘 눈이 안 보이거든요. 근데 그럴까봐 이렇게 플래시로 인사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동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오늘 이렇게 활기찬 시간대에 어, 또 힘차게 인사 보내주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다음 곡 하늘을달리다 즐기고 싶습니다. 여러분 목소리 많이 빌려주실 거죠?
네.
지금도 너무 큰데 조금 더 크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곡 하늘을달리다 들려드릴게요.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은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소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맘속으로 다 같이 불러볼까요? 감사합니다. 내가 미웠지. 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 울고 그댈 찾고 난 몰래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맘속으로 다 같이 불러볼까요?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허약한 내 영혼의 힘을 날개를 달 수 있다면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정말 즐거우세요? 나 오늘 정말 즐겁다 하시는 분들만 소리 질러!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발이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나의 마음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즐거우세요?
예.
다행입니다. 어, 제가 물을 안 가지고 올라와서 잠시 물을 갖고 와도 될까요?
예.
감사합니다.
와!
어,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뭐 그런 말을 듣고 싶었던 건 아닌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요새는 그 가수가 물을 마시면 민망하지 말라고 소리를 그렇게 질러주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오면서 현수막을 좀 보니까 이렇게 뭐 스윙데이, 러닝데이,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경품 추첨까지 어, 정말 즐겁게 잘 즐기고 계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저와 함께라서 더 즐겁지 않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대답해 주셔가지고. <laughs> 약간 지금 아직까지도 이렇게 뭔가 침체되어 있는 분위기, 조금 눈치 보고 있는 분위기, 약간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죠?
아니요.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제가 맘 같아서는 이렇게 내려가서 여러분들과 한 분 한 분 보고 싶은데 어, 그러지 못하는 점. 내려오라고요? <laughs> 아, 다음 곡은요, 여러분들께서 한 번 더 목소리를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에게로라는 가사만 외쳐주시면 됩니다. 제가 마이크를 넘길 때마다 여러분들이 너에게로 이 네 글자만 외쳐주시면 돼요. 준비되셨죠?
네.
정말 어려운 파트 아니니까 네, 힘차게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곡 너에게로 들려드릴게요.
푸른빛이 맴도는 빗방울 뒤로 쏟아질 듯 번지는 긴 밤의 그림자, 고요히 잠든 작은 별들도 하나둘 깨어 아득한 내일의 소원을 빌어 새하얗게 물든 빛으로 이미
고스란히 스며든 기적 언젠가는 바래질 소원이라도 손을 뻗고 싶어 닿기를 바래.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 너에게로.
새벽을 따라서 갈 수 있다면 너에게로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소리 질러. 찬란하게 일렁인 달빛 같은 내 귓가에 울리는 간절한 목소리 어디선가 들린 것 같아. 무결하게 차오른 기적 바람처럼 스쳐갈 순간이라도 손을 뻗고 싶어 닿기를 바래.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 너에게로.
새벽을 따라서 갈 수 있다면 너에게로 달려갈 거야. 먼 길을 돌아 긴 헤매임 끝에 멈춰버린 시간을 돌려 선명한 숨을 내쉴 거야. 끝내 우린 서로 만나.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 너에게로.
이 밤이 닿으면 나를 불러줘. 유일한 내 소원이니까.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어느덧 마지막 곡의
아.
차례가 왔어요. 여러분 소리를 들어보니까 그렇게 아쉬우실 것 같지는 않아요.
아.
많이 아쉬우시죠? 마지막 곡 불러드리기 전에 혹시 아, 나 오늘 이 노래는 못 들었는데 꼭 듣고 싶다 하는 곡 있을까요?
그대가분다. 그대가 분다.
그대가 분다.
<laughs> 제가 이렇게 어, 무반주로라도 이렇게 신청곡을 받게 되면 가끔 너무 어려워서 모른 척하는 노래들이 있어요. <laughs> 오늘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그 노래를 외쳐주시는데 어, 최근에 제가 그대가 분다라는 노래를 리메이크를 했습니다. 어, 또 이렇게 또 열심히 외쳐주셨으니까 무반주로라도 짧게 한번 들려드릴까요?
예.
<laughs> 어, 너무 벌써부터 어렵네요. 내 맘속에 그대가 분다 그 시절 그때처럼 웃으며 나에게 불어와 소리 없이 그대가 분다 내 가슴 한가운데 보고 싶은 그대가 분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나요?
예.
제가 이렇게 무반주로 짧게 들려드렸지만 아, 좀 걱정이 됩니다. 혹시 앵콜이 안 나오면 어떨까, 네, 그런 걱정이 되는데요. 네, 그렇다고요. <laughs> 여러분들께 부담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좀 든든하게 그러면 형식상 마지막 곡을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든 꽃에 물을 주듯이라는 노래를 오늘 이렇게 네, 좀 들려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오늘 여기 오면서 여기 계신 분들께 꼭 드리고 싶었던 어, 저의 마음이랄까요? 제가 어, 해외로 여행을 가거나 어, 일을 하러 가거나 노래를 하러 가거나 늘 어, 항상 거치는 곳이 바로 이곳인데 어, 늘 이렇게 뭔가 어, 신세를 지고 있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또 힘써주시고 늘 일해주시는 어, 우리 인천국제공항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오늘 또 제가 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또 이런 또 좋은 날에, 신나는 날에 불러주시고 또 제 노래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마지막 곡이에요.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소리를 많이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든 꽃에 물을 주듯 들려드릴게요. 아무 말도 아무것도 여전히 넌 여기 없고 널 원하고 널 원해도 난 외롭고 꽃이 피고 진 그 자리 끝을 몰랐었던 맘이 깨질 것만 같던 그때 우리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다 잊었니? 말없이 다 잊었니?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 난 잊지 못하나 봐. Oh, oh. 바보처럼 기다려 난 오늘도. 어쩌다 이렇게 됐지. 너무 예뻤잖아 둘이. 매일 설레었지 그때 우리. 후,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Oh, 다 잊었니? 말없이 다 잊었니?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 난 잊지 못하나 봐. 바보처럼 기다린 바보처럼 빈자리를 붙잡는 나. 차라리 다 끝났다고 말해줘. 이기적인 그 침묵에 또 남아. 바보처럼 미련한 내가 미워. 아무 말도 아무것도 여전히 넌 여기 없고 널 원하고 널 원해도 난 지쳐가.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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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여러분 더 크게 해주세요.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아, 여러분, 저는 앵콜을 불러주실 줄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앵콜을 불러주셨으니까요. 앵콜을 안 불러드릴 수가 없어요. 그죠? 어, 제가 아까 어, 정말 늘 감사하고 신세지고 있다는 그런 마음을 늘 간직하고 있다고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런 여러분들께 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이렇게 수고해주시는 <laughs> 수고해주시는 우리 인천국제공항 가족 여러분들께 정말 아, 어떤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네, 결정했습니다. 오늘도 응원할게 들려드리면 참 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정말 언제나 어디서나 여러분들께서 힘써주시고 고생해주시는 것처럼 저도 언제나 어디서나 여러분들을 늘 멀리서라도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즐거운 시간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있었던 거 정말 싹 풀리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찐찐 마지막 곡 오늘도 응원할게 들려드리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three, 소리 질러! 먼 미래의 너야 막막해하는 오늘의 내게 위로를 줘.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긴 호흡으로 네 안에 잠든 빛을 깨워가.
Life ain't easy when you lose, only you can make it win.
기대해 새로운 날이 펼쳐질 거야.
Baby, trust me when I say, only you know what I'm saying.
살아가 담담히 네 뜻대로 응원할게. 먼 미래에서 오늘의 널 꿈꿔온 그곳에 닿을 때까지 모든 날이 맑을 순 없겠지만 널 믿고 헤쳐나가줘. 큰 호흡으로 한 번 더 소리 질러. 바람이 유난히 거칠 땐 두 주먹 꼭 쥐고 네가 원했던 방향을 지켜.
Life ain't easy when you lose, only you can make it win.
힘을 내
새로운 날이 너를 기다려. 살아가 누구도 막지 못하게 응원할게. 먼 미래에서 오늘의 널 꿈꿔온 그곳에 닿을 때까지 모든 날이 맑을 수 있겠지만 널 믿고 헤쳐나가줘. 기도에 불어 주문을 외워 네 앞길에 환한 빛이 가득하길. 지켜볼게 또 다른 너의 시선으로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진심까지 기억해줘. 어떤 시련이 와도 넌 모두 이겨내고 밝은 빛을 찾게 될 거야. 모든 날이 맑을 수 있겠지만 널 믿고 헤쳐나가줘. 기도해 불어 뚜뚜루뚜뚜 뚜루뚜 기도해 불어 뚜뚜루뚜뚜 뚜루뚜 기도해 불어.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 멋진 무대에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기대됩니다.